네.
우리의 미래는 뭐?
어.
짠! 우주 대스타! <laughs>
<laughs> 우주 대스타.
여기가 어디게 미나야?
코엑스?
맞아요. 추운 겨울 집에서만 보내지 마시고 많이 많이 놀러오세요.
놀라.
이거 봐, 여기 한 줄 것도 많다고.
여기 완전 재밌는 거 완전 많아요. 네.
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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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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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민 이거.
아, 여기 앉으면 우주 대스타.
아, 내가?
언니 앉아봐요. 우주 대스타, 우주 대스타. 우주 대스타 김세정 씨. 아, 안녕하세요, 우주 대스타 김세정 씨.
야, 너, 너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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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도.
아, 나, 아, 언니 이거 약간 민망한데?
민망해.
민망한데? 여기 앉기 좀 민망하다.
괜찮아. 그래, 우리 우주 대스타가 되자.
맞아요. 여러분 집에만 있지 말고 나와서 이렇게 활동적이게 노시면 더 재밌을 것 같아요, 여러분.
그래요. 그러면 지금까지 구구단이었습니다.
구구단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